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이백칠십육 장.
하나님의 진리 등대 길이 길이 빛나리 우리들도 등대되어 주의 사랑 비추세. 우리 작은 불을 켜서 험한 바다 비추세. 물에 빠져 헤매는 이 건져내어 살리세. 죄의 밤은 깊어가고 성난 물결 설렌다. 어디 불빛 없는가고 찾는 물이 많구나. 우리 작은 불을 켜서 험한 바다 비추세. 물에 빠져 헤매는 이 건져내어 살리세. 너의 등불 돋우어라. 거친 바다 비춰라. 빛을 찾아 헤매는 이 생명선에 건져라. 우리 작은 불을 켜서 험한 바다 비추세. 물에 빠져 헤매는 이 건져내어
우리 작은 불,
살리세. 우리 작은 불을 켜서 험한 바다 비추세. 물에 빠져 헤매는 이 건져내어 살리세.
골로새서 일 장 삼 절에서 팔 절입니다. 골로새서 일 장 삼 절로 팔 절 봉독합니다. 우리가 너희를 위하여 기도할 때마다 하나님 곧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아버지께 감사하노라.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너희의 믿음과 모든 성도에 대한 사랑을 들으며 너희를 위하여 하늘에 쌓아둔 소망을 인함이니 곧 너희가 전에 복음 진리의 말씀을 들은 것이라. 이 복음이 이미 너희에게 이르매 너희가 듣고 참으로 하나님의 은혜를 깨달은 날부터 너희 중에서와 같이 또한 온 천하에서도 열매를 맺어 자라는도다. 이와 같이 우리와 함께 종된 사랑하는 에바브라에게 너희가 배웠나니 그는 너희를 위하여 그리스도의 신실한 일꾼이요 성령 안에서 너희 사랑을 우리에게 고한 자니라. 아멘. 아멘. 어, 오늘도 새날 주신 하나님께 감사하고 또 새벽을 깨우는 여러분에게 주님의 인도와 보호 그리고 주님의 은총이 함께 하시기를 축원합니다. 교회가 주는 참 기쁨. 사도 바울은 골로새 교회에 대한 소식을 듣고 감사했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근데 실제적으로 골로새 교회는 사도 바울이 개척한 교회는 아닌 걸로 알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에바브로디도라고 하는 사람에게 배웠다. 그렇다면 무슨 관계가 있어서 자기가 세우지 않은 교회인데도 감사했을까? 그 이유는 에바브로디도는 결국 사도 바울에게 배움을 받은, 복음을 전수받은 사람입니다. 결국은 바울의 제자가 가서 개척해서 세운 교회였다. 이렇게 보시면 옳습니다. 그런데 자기 제자 에바브로디도를 통해서 세워진 골로새 교회의 아름다운 믿음과 성도의 교제와 그리고 뜨거운 사랑의 나눔, 이걸 보고 기쁘고 감사했다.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는 겁니다. 사실 내가 가르친 사람이 나가서 더 잘할 때 굉장히 마음이 흐뭇하고 감사하고 기분 좋은 거 아니겠습니까? 자기 제자가 가서 잘하고 있을 때 말이에요. 우리 교회에서 배움을 갖고 사역을 하고 자라난 사람들이 가서 목회를 잘하고 있는 거 보면 얼마나 자랑스럽고 또 대견하기도 하고 고마운지 몰라요. 어쩌면 이런 심정이라 이 말이죠. 바울이 직접 개척하진 않았지만 자기에게 복음을 듣고 배운 에바브로디도가 가서 세웠던 골로새 교회, 그래서 자기가 개척한 교회 못지않게 기뻤다 하는 겁니다. 그리스도인의 기쁨은 교회에서 비롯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교회 안에서 사랑의 교제와 섬김이 이루어질 때 우리는 행복을 느끼게 되는 거예요. 교회 공동체, 교회를 세운 것은 서로 사랑의 교제를 하라고 또 믿음의 은혜를 나누도록 이렇게 모아놓은 공동체가 교회 공동체예요. 그 기쁨은 다른 데서는 결코 누릴 수 없는데 바람직한 교회라면 초대교회를 들어볼 수가 있는 겁니다. 우리는 사도행전 이 장 사십이 절에서 사십칠 절에 소개되는 초대교회. 초대교회는 어떤 교회냐? 모이기를 힘쓰는 교회였다. 이렇게 소개하고 있어요. 그리고 기도에 전혀 힘쓴 교회였다. 이렇게 정기적인 집합을 하는, 그러니까 시간을 정하고 우리가 요일을 정해서 모임, 그리고 모여서 뭐 하느냐? 기도하는 교회란 말이죠. 성도의 교제. 그리고 이제 사십삼 절부터 보면 이 초대교회는 아주 성도의 교제가 유무상통하는 이런 아름다운 관계를 맺었던 교회가 초대교회예요. 뿐만 아니라 사도의 가르침을 잘 받았던 교회다. 오늘 여기 골로새 교회도 사도 바울의 가르침을 잘 받았던 에바브로디도, 그가 가서 또 골로새 교회를 세웠고 잘 가르쳤더니 골로새 교회 성도들이 얼마나 믿음과 사랑의 교제를 잘했던지 이 소문을 듣고 사도 바울은 기쁘고 감사했다라고 본문에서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먼저 감사의 이유는 바울은 골로새 교회를 위해 기도할 때마다 하나님께 감사하지 않을 수가 없었습니다. 그 이유는 골로새 성도들의 믿음이 충만했고 서로를 주님 안에서 진심으로 사랑했기 때문이다. 그래서 성령이 역사하는 교회, 은혜로운 교회는 일단 믿음이 충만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 이유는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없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믿음이 있을 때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있고, 두 번째는 사랑의 교제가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 된 우리가 성도의 교제를 통해서 은혜를 나눌 때 거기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되고 우리도 감사를 얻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바울은 이, 이 글을 쓸 때, 이때가 어느, 어느 형편이었느냐? 감옥에 갇혀 있을 때예요. 우리가 잘 아는 대로 사도 바울은 감옥에 갇혀 있으면서도 감사했다는 거예요. 어떻게 보면 환경이 우겨싸임을 당했고 그리고 압박과 위협을 받는 이런 지경에서도 감사한 사람이 사도 바울이에요. 이게 초월적 믿음, 어떤 상황과 환경을 뛰어넘어서 감사할 수 있는 이 믿음이 진정한 믿음이라고 볼 수 있는 거죠. 좋을 때 감사는 누구나 할 수 있어요. 내 마음과 뜻대로 잘 될 때 누구든지 기뻐하고 감사할 수 있어요. 이건 지극히 정상이고 당연한 거예요. 그런데 환경이 옥조이고 억압을 받고 불편하고 힘든 상황에서 감사한다? 이건 믿음이 없이는 불가능해요. 믿음이 있을 때 가능한데 바울은 지금 감옥에 갇혀서 골로새 교회 소식을 듣고 감사해서 편지를 보낸 겁니다.
오늘 우리들도 이 사도 바울처럼 환경을 뛰어넘는, 상황을 뛰어넘는 감사가 있기를 축원합니다. 이게 진정한 믿음의 소망을 가진 자의 삶이라, 이렇게 볼 수가 있죠. 두 번째는 하늘에 쌓는 소망이에요. 믿음의 소망을 품고 하늘의 보물을 쌓는 삶을 살기 위해서는 복음을 온전히 듣고 하나님의 은혜를 깨달아야 한다는 겁니다. 복음의 진수를 발견하지 못하면 우리는 하나님 앞에 감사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복음의 진수를 깨닫고 내가 죄와 사망에서 마땅히 멸망받아야 될 자리에서 하나님이 우리를 구원해 주셨다고 하는 이 사실을 깊이 깨닫게 될 때 우리는 감사할 수가 있게 되는 것입니다. 바울은 골로새 교회에 이러한 복음의 열매가 풍성하게 맺혀진 것을 확인하고 기뻐했어요. 그러니까 성도들이 복음의 진수를 깨닫고 기뻐하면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모습을 볼 때 얼마나 감사하고 기쁜 일이겠습니까? 바울은 이걸 보고 기뻐했다. 복음의 열매 맺는 거. 복음은 뭐냐? 기뻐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떤 그 보배를 얻은 사람, 진주를 얻은 사람, 예수님께서 그러셨잖아요. 어떤 밭에 진주가 묻힌 걸 알았다. 그래서 이 사실을 안 사람은 다른 가산을 정리해서 그 밭을 샀고 거기서 진주를 얻었다. 이게 바로 복음을 얻은 사람, 천국을 소유한 사람의 비유를 말씀한 거예요. 우리가 이 복음의 기쁨, 또 구원의 은총을 받기 위해서 다른 자기 가산을 정리해서 이것을 샀다는 것은 우리가 세상 즐거움, 연락 이런 걸 다 포기하고라도 이 진주를 사기 위해서, 복음은 진주와 같은 것인데 다른 걸 모두 포기하고 결단할 수 있다는 얘기죠. 그래서 지금 시대에도 복음의 열매는 이렇게 교회를 통해서 맺혀진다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교회를 소중히 여겨야 되고 사랑해야 될 이유가 있는 거예요. 세 번째는 믿음의 일꾼입니다. 칠 절에서 우리와 함께 종된 사랑하는 에바브라에게 너희가 배웠나니, 이렇게 말씀하잖아요. 그래서 골로새 교회 성도들은 그리스도의 신실한 일꾼이었던 에바브라에게 복음을 전해 듣고 배웠다는 거예요. 그리고 에바브라는 사도 바울에게 복음을 전수받았고 그리고 제자가 됐습니다. 이처럼 진실한 주님의 일꾼은 새로운 일꾼을 계속 낳습니다. 제자라고 하는 건 내가 그냥 훈련받은 거로 끝나는 게 아니라 결국 훈련받은 내가 또 다른 사람을 훈련해서 제자를 계속 낳아야 된다는 거예요.
교회가 우리가 하나님께 받은 은혜를 나만 간직하고 나 혼자만 누리는 게 아니라 이것을 또 다른 사람에게 전달하고 전수해서 계속해서 새로운 제자들이 낳게 하는 일, 이것이 하나님께 영광을 드리고 교회가 주는 기쁨이라는 겁니다. 또 새로운 일꾼을 낳아야 돼요. 이러려면 우리는 성도의 교제를 통해서 다른 사람을 보살펴야 하고 중보기도해 줘야 되고 또 사랑으로 그들을 격려하고 훈련하지 않고는 또 다른 제자를 낳을 수가 없다라는 거죠. 교회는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기쁨인 줄로 믿습니다. 그 기쁨을 더욱 풍성케 하기 위해 우리는 다른 성도들을 축복하며 서로를 위해 기도하고 섬겨야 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다른 사람에게 뭔가 베풀어 줄 수 있다는 것처럼 보람 있고 기쁨 있는 게 없어요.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내가 돈은 들었지만 다른 사람에게 밥 한 끼 냈을 때 그때 그 뿌듯함, 거기서 얻어지는 기쁨, 이건 정말 누려본 사람만이 아는 거예요. 물론 돈은 들어갔어요. 그런데도 그 돈보다 얻어진 기쁨이 더 크다는 거죠. 한 번은 우리 친구 목사님이 수양관에 딸내 가져가고 평창으로 가자는 걸 갑자기 들어서 예고도 없이 수양관에 왔대요. 그러면서 낚시를 했는데 얼마나 그 기쁨이 있었는데 사모님은 그냥 막 개가 물고 올라오고 그리고 손녀들도 재미를 보고 그랬대요. 그래서 아니 그런데 그거 뭐 재미는 있었겠지만 그거 준비하는데 투자한 돈이 있을 거 아니냐고 그랬더니 그거 준비하고 낚시 사고 하는데 한 오만 원 들어갔대요. 그런데 오만 원 투자한 거에 몇십 배의 기쁨을 얻을 만큼 정말 행복했다, 이런 얘기를 해요. 여러분, 투자하지만 거기서 얻어지는 소득, 거기서 얻어지는 기쁨, 우리가 하나님 앞에 몸은 고달플 수 있고 시간을 드리고 이러면서 주님 앞에 드리는 것들이 많지만 주님으로부터 얻어지는 기쁨, 이 복음을 통한 묘미와 기쁨과 감격, 이걸 느낀 사람은 이 맛을 알면 투자하게 돼 있는 거예요. 하나님이 우리에게만 주신 기쁨을 소홀히 여기거나 포기해서는 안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 주님의 몸된 교회를 진정으로 사랑하며 다른 성도들을 위해서 기도합시다. 교회 사랑하자는 거예요. 교회 사랑이 곧 하나님 사랑이기 때문이에요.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주님이 피값으로 세우신 교회를 사랑하게 하시고, 교회에서 믿음을 꽃피우게 하시고, 그리고 교회에서 사랑을 실천하는 성도의 아름다운 교제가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주 앞에 귀한 예물들을 드렸습니다. 주께서 이 귀한 손길들을 기억하시고 은혜와 복을 내려주시기를 원합니다. 일천번째 예물을 드렸고 비전헌금을 드려오니 주여 흠향해 주시옵소서. 저희 가족의 건강과 하나님의 은혜와 감사하는 가정이 되게 하옵소서. 지난 한 달도 아버지의 보호하심에 감사를 드립니다. 팔월 달도 아버지와 동행하며 승리하는 저희들 되게 하옵소서. 주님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 주님 영광을 가리지 않도록 은혜 주시고 삶이 예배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임마누엘 하나님 감사합니다. 팔월 한 달도 주님을 더욱 기쁘시게 하는 가정이 되게 하소서. 팔월에도 막혀있던 모든 문제가 풀리기를 기대합니다. 자녀들을 축복하시는 주님 감사드립니다. 자녀들의 몸과 마음과 영혼을 회복시켜 주옵시고 주님과 늘 동행하며 살게 하옵소서. 여기까지 인도하신 에벤에셀의 하나님, 팔월에도 엘로힘의 하나님 세밀하게 간섭하여 이끌어 주실 것을 믿음으로 감사합니다. 주님의 은혜 감사합니다. 주님, 팔월도 온 가족 성령 충만함으로 하나님과 동행하며 건강하게 지켜주세요. 자녀 배우자에 대해 소원합니다. 삼월을 감당할 수 있는 좋은 만남이 있기를 소원해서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며 믿는 자로서 구별된 삶을 살게 하소서. 하나님의 은혜를 날마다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기쁨이 되는 가정 되게 하소서. 남편의 허리 수술을 합니다. 의사의 손을 하나님께서 만져주셔서 수술이 잘 되게 하소서. 평안한 팔월달이 되게 하소서. 그리고 제목을 적진 않았지만 우리가 일일날이 토요일이었고 새벽이 없었고 어제가 주일이라서 오늘을 월삭일이라는 개념으로 이제 평일 첫 새벽을 드리는 중심을 물질에 담아서 드립니다. 주님, 이 뜻을, 이 마음을 헤아려 아실 줄 믿습니다. 마음의 소원도 아실 줄 믿습니다. 중심을 보시는 여호와께서 응답하시고 역사하실 것을 믿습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이백칠십칠 장 부르고 우리가 나라 위해서, 교회 부흥 위해서, 또 우리 교회 성도들 위해서, 어제도 참 빠르더라고요. 어, 바로 우승하고 문자가 우리 사모님한테 와 있었는데, 우리 유해란 선수가 프로 골프대회에서 제주에서 우승을 했어요. 이 우승하기가 하늘에 별 따는 것처럼 힘든 겁니다. 그 뭐 백수십 명이 도전을 해가지고 거기서 압축하고 압축해가지고 거기서 승자를 가려낸다는 게 여간 어려운 게 아니죠. 근데 평생 우승 한 번도 못하고 끝나는 골퍼들도 많은데 아주 제주도하고 인연이 많나 봐요. 프로 입단할 때도 에스케이컵에서 또 삼다컵에서 연속 우승을 해서 이게 이제 흔치 않은 일이었다고 그랬는데 이번에 우승을 했고 대회는 계속된답니다. 그래서 이런 우리 교회 출신들이 또 명예를 높이고 하나님 영광을 드러내도록 환자들을 위해 기도하고 또 스포츠 선수들도 위해서 기도하고 다음 세대 위해 기도하면 좋겠어요. 이백칠십칠 장 부르고 기도합니다. 그리고 그래도 관심 있는 부모들은 자녀들을 데리고 오셨는데 주의 종이 어린아이, 그 부모가 자녀를 데리고 왔을 때 예수님이 품에 안고 축복을 빌던 것처럼 우리 손주들도 보면 어제 늦게 잤어요. 그래서 나도 모처럼 집에서 잤는데 늦게 자는데 저렇게 다 깨가지고 지금 온 거예요. 월삭일이라고. 토요일 날 일, 예, 새벽기도 없어서. 흑암에 사는 백성들을 보라.
흑암에 사는 성도들을 보라.
백성들을
수많은 심령 멸망하겠네. 그 누가 갈까 주의 복음 들고 생명을 구원하는 곳으로. 큰 권세 주께 있으니, 큰 권세 주께 있으니 너는 가서 주의 복음 전하라. 주가 너 항상 지키리라. 구원의 문은 넓게 열렸으니 십자가 군병 일어나거라. 너희의 힘 하나로 뭉쳐서 죄악의 쇠사슬을 끊어라. 큰 권세 주께 있으니, 큰 권세 주께 있으니 너는 가서 주의 복음 전하라. 주가 너 항상 지키리라. 왜 너는 멸망 길을 가려느냐 주 음성 듣고 응답하여라. 널 구원하려 예수 죽었으니 생명의 이 복음을 전하라. 큰 권세 주께 있으니, 큰 권세 주께 있으니 너는 가서 주의 복음 전하라. 주가 너 항상 지키리라. 온 천하 만민 승리의 그날에 영광과 찬송 주께 드리네. 속죄함 입어 구원받았으니 기쁘게 할렐루야 부르세. 큰 권세 주께 있으니, 큰 권세 주께 있으니 너는 가서 주의 복음 전하라. 주가 너 항상 지키리라.
할렐루야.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새날 주셔서 감사합니다. 팔월달 들어서 첫 새벽 기도회를 하게 하신 거 감사합니다. 월삭일로 정하고 하나님 앞에 첫 새벽 제단을 쌓으며 하나님의 은혜를 간구합니다. 하나님의 축복을 소망합니다. 가정의 평강이 있게 하시고 직장의 안정이 있게 하시고 사업장의 형통함이 있게 하소서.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리며 살도록 주여 은혜 베풀어 주시기를 간절히 간절히 소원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성도들의 범사에 복을 주시고 큰 은혜로 역사하실 줄 믿습니다. 교회가 잘되게 하시고 가정이 잘되게 하시고 나라가 잘되게 하셔서 하나님 영광 드러내게 하여 주시옵소서. 믿습니다. 예수님.